네.
네.
백화점 품띠.
찍은
내가 먼저 먹어볼까? 독들었나 안 들었나 한번 보게.
괜찮은 거. 맛있어?
어. 오. 응.
섞어야겠다.
시골에서 놀러 왔어요.
난 씨가 초면이 아니랍니다. 이렇게 두고 다니니까 팔 아픈데? 비피? 잊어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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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우리 집 길 잊어봄?
아니야, 아니야.
바보임? 아, 근데 애기 옷은 보긴 했었는데 아까 우리 한 층을 더 내려가야 되나?
아니, 일로, 일로. 나 몽클레 하나 하고.
어, 진짜? 어디 있는데?
몽클레 저기.
맞지도 않잖아. 애기 거 아니야?
이거.
와, 온도 차이 보소. 우리 저번에 그 산책했을 때 괜찮았던 데 있잖아. 거 길 알아?
어.
별로 가봐. 약간 감동적이게 이런 거 있잖아. 듣고 싶어.
아, 따라가자, 이렇게 하고.
오, 그러네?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보의 포커스 잡혀.
이런 거. 아니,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알았어.
이거. 있는 거 있잖아. 그치?
이렇게 롤러로 돌리면 줌이야.
이렇게?
어.
<laughs> 확대됐어. 날씨가 쌀쌀해지더니 바람이 많이 불어요.
맛있네.
없는데? 다 먹었는데?
어, 다 좋네, 해바라기가. 확대.
저 해바라기 아니야. 여기는 연못이 있어요. 보금에도 시원합니다. 벌레들이 좀 보여. 날씨가 비 올 것 같아.
근데 앉았어.
근데 운치 있어서 좋아.
너무 예뻐.
캡처.
캡처 어떡해?
안 되지.
하. 아, 풀냄새 너무 좋다.
머니.
어? 뭐야? 이거 언제 붙었어? 오호. 와, 느낌 너무 좋다. 정 같은 느낌. 예뻐요. 아저씨 같이 그러고 있냐고.
아저씨요.
아저씨, 어디 산책 오셨어요?
어? 브이로그잖아.
아, 네. 뛰어가봤어요.
브이로그니까.
아, 네.
근데 여기 고라니 있다?
어디?
여기?
진짜?
고라니 뛰어왔어.
방금? 어, 여기 포도 있어. 포도 열렸어. 파리 있어, 똥파리.
여기에 꽃 많이 펴져 있으면 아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좋은데.
우와. 너무 예뻐. 그지? 예쁘죠?
혜디띠 신났네? 약간 이렇게 해서 쫙 해서
예쁘죠? 우!
쫙 내린 다음에 혜디띠 딱.
에드띠, 준이띠.
주택구알.
준이야, 각도가 안 예쁘잖아.
응. 난 요만큼만. 이 신비성을 나타내기 때문에.
아니지, 입밖에 안 보여. <laughs> 너랑 나랑 키 차이?
뭐야? 원래
<laughs> 너랑 나랑 키 차이?
유튜브 보면 요렇게 얘기해.
어? 진짜 뱀 출몰 주의네. 여기 뱀 나온 것 같다.
재밌다니까.
그니까. 뱀 출몰.
이런 건 좀 주머니 딱 당겨줘야지.
오, 좀 하는데. 오. 어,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다. 그지?
응.
뭔 소리야? <laughs> 가래꼈어? 응. 더워. 습해졌어요. 습해졌어요. 손은 두 개라 얼굴에 지금 붙어있는 머리카락 못 댐. 아, 몸에 땀이 막 주룩주룩 흐르고 있어.
너무 더워. 뭐 쓰레기 버린다는 고서 화장실 감? 응? 나 혼자 이러고 있어요. 응? 너무 좋다.
아, 찌린내 나.
강아지도 여기 있잖아. 이거 강아지 데리고 올 수 있나 여기?
아유,
못 데리고 오지? 어, 매실이다. 매실나무네. 아닌가? 맞네. 매실나무요.
만첩백인가?
맞네, 매실나무.
아니, 저기 만첩백인가? 나 뭐 틀린 건가 봐?
봐봐, 여기 있냐. 매실나무 적혀 있잖아. 내가 매실나무 한두 번 본 줄 알아. 매실나무 맞아.
여러분들 보셨죠?
내가 시골 사람이라 알아요. 이거 대추나무. 딱 봐도 대추나무. 맞지? 맞잖아. 여름 버섯조가 뭔 뜻인데?
여자 말을 잘 들어야 돼요.
그 뜻이 아닌 것 같은데.
맞아요, 여러분들. ASMR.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비가 내리려면 확 내리던가. 아, 이거 어중간해갖고 겁나 겨드랑이 땀나는데? 아, 이거 찍지 마세요!
그쪽 고정시킨 거지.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내가 주인인지는 아니지.
내가 손가락으로 움직인 거야.
안 그래? 이거 요즘 뭐 축제, 어? 저 뭐야? 저 미끄럼틀?
저거? 수영장. 어.
아, 저 수영장이야? 저기 뭐 있어? 뭐 분수도 있네. 오, 시원해 보인다. 내가 사진 한번 찍어줄게.
안녕하세요, 형님들. 흠뻑쇼에 왔어요.
팬분들 처음 왔어요. 아, 차가워요.
흠뻑쇼에 왔어요.
아니, 이렇게, 아니, 여기 한번 찍어주세요. 좀 시원하게요.
알았어요. 흠뻑쇼에 왔어요, 여러분들.
아, 너무 시원해요. 지금 발목만 연락을 적고 있어요.
응.
<laughs> 여기만 적고 있어.
여러분, 흠뻑쇼예요.
아, 너무 시원하다. 우리 준이 저기 한번 가 있어 볼까?
어우.
소녀 같은 주니띠.
없었어.
깍, 야, 뿡.
여러분들, 기대가 필요가 없어요.
비대로 꼰쓰면은 <laughs> 큰일 나겠는데?
대장내시경이에요, 여러분들.
<laughs> 대장 파열이다, 대장 파열이요. 헤어져야 할 시간이네. 마감인가 보다.
여러분들, 저 취직했어요. 취직 브이로그도 올릴게요. 직장이 어디냐고요? 그건 비밀이에요.
뭔 비밀.
사장님이요? 여기 있어요.
아, 나?
사장님 여기 있어요.
아, 저인가 봐요. 힘내, 할 수 있어. 그리고 우리가 이게 일이냐? 어? 일로 생각하는 거야?
다크서클 보여요?
아니, 다크서클은 없어. 눈곱 있지.
다래끼 나서 그래요.
다래끼가 아니지. 다래끼 다 아직 안 났어?
났어요.
봐봐. 아, 그래? 병 가.
났어요. 다 났어요.
다 났다고.
네.
응, 잘했네. 어.
헤디띠가 이거 언박싱 한다고 저한테 밥하라고 시켰거든요. 그래서 떡갈비랑 이렇게 구웠잖아요. 근데 그거 아세요? 설거지도 안 했어요. 나 참 어이가 없어서. 사장님 없는 직원의 브이로그 끝! 안녕.